췌장은 우리 몸의 뒤쪽, 등 쪽 가까이 깊숙한 곳에 숨어 있다. 길이 십오 센티미터, 무게는 채 백 그램이 되지 않지만 소화효소인 췌장액을 분비한다. 분비된 췌장액은 십이지장으로 배출되어 우리가 섭취한 영양분의 소화를 돕는다. 또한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만들고 이것을 혈액 속으로 분비해 혈당 조절에도 관여한다. 췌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십이지장과 가깝게 붙어있는 머리와 점차 가늘어지는 몸통, 그리고 꼬리로 이루어져 있다. 이 중 전체 췌장암 발병률의 칠십 퍼센트는 머리 부분에서 발병한다. 무엇보다 췌장은 우리 몸속 깊숙이에 자리 잡고 있어 병이 진행돼도 병을 발견하기 어렵다. 그래서 치료에 어려움이 따른다.